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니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아멘. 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끔 어떤 일에 욕심을 내다가도 내가 죽는다고 생각하면, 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면 그 일에 대한 집착이 조금은 사그러지는 마음이 들고는 합니다. 그래서 뭔가 삶에 대한 태도가 좀 겸허해진다고 할까요? 오늘 전도서의 기자 역시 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데요. 처음 12절부터 14절까지를 보면 전도서의 기자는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이 지혜자가 그래도 우매자보다는 좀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빛으로, 우매함과 이 미련함을 어둠으로 표현하면서 지혜의 우월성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15절부터는 다른 결론을 맺게 되는데요. 그것이 16절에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다 라는 것입니다. 결국 지혜자든 우매자든 죽음 앞에 서게 되더라. 이 결론 앞에 전도서의 기자는 앞서 잠시 지혜의 우월성을 표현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 지혜의 허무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서의 기자는 단순히 허무함을 넘어 17절을 보니까 자신이 사는 것을 미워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전도서의 기자가 자신도 우매자와 똑같이 인생의 종말인 죽음에 처하게 된다는 사실 앞에 인생에 대한 회의와 더불어 이 반발심까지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이죠. 아니, 내가 그렇게 지혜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지혜를 추구하며 살았는데 저렇게 우매한 자들과 결국 죽는 것은 똑같다. 참 인생이 덧없고 허무하다. 이런 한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는 모습과 형편은 다 다르지만 결국 똑같은 결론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죽음이라는 결론입니다. 오늘 전도서의 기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지혜가 필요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지혜롭게 살 필요가 없다는 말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지혜 안에는 우리에게 죽음이 있다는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결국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아는 것도 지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없다고 할 때 우리는 모든 것에 겸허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허무함을 넘어서는 일입니다. 아무것도 의미 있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것도 내 죽음 넘어 계시는 하나님보다 더 귀하거나 내가 그래서 그렇게 욕심내며 집착할 만큼 소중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은 지금 세상에 어떤 일에 매여 계십니까? 그 일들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근심되고 계속되는 욕심으로 그 마음을 제어할 수 없다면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영원하지 않다는 것, 결국 우리는 모두 죽음을 경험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추구해야 하는 삶은 학벌이나 명예, 돈이나 외모, 어떤 보여지는 세상의 욕심이나 집착이 아니라 우리의 죽음 너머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과의 계속적인 만남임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전도서의 기자는 지혜로운 인생을 살았음에도 모든 인간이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모든 것에 지혜가 있다고 자부하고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지 않을 것처럼 이 땅에 영원한 소망을 두고 이 땅에 보여지는 것들에 대해 집착하고 욕심을 내며 근심하고 괴로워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오늘 전도서의 기자와 같이 깨닫게 하셔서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욕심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죽음 앞에 우리의 마음이 겸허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어떠한 것보다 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을 사모하고 바라보며 하나님 한 분만을 갈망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안에 이러한 지혜가 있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